Where are you from? Güney Kore. Güney Kore. Yeah. I like Korea.
Morning.
안녕하세요. 여기는 카시입니다. 저는 지금 케코바 투어를 하러 갑니다. 여기 캐슬 빌리지라는 데 내려줬는데 여기서 1시간 동안 잠깐 자유시간 좀 가지래요. 그냥 외딴 섬에 저 위에 성 같은 거 하나 있고 작은 마을 하나 있네. 야, 물 맑은 거 봐라. 여기도 씨, 장난 아니네. 지금 저 성을 한번 올라갔다 와볼까 생각 중인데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일단 올라가 봐야지. 근데 여기까지 와갖고 굳이 등산을 할 필요가 있을까? 아, 역시 뭔가 여기는 잡다한 걸 팔기 위한 공간인 것 같아. 왜 그런 거 있잖아. 패키지? 투어 이런 거 가면은 어디에 딱 내려준 다음에 뭐 사게 만드는 거. 여기도 약간 다 그런 느낌인데? 거의 다 똑같아요. 옷 같은 것만 팔고 있네. 아, 액세서리 같은 거 좀 팔고 있고. 일단은 캐슬을 한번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아우, 여기 와서도 등산할 줄은 몰랐네. 캐슬 빌리지라는데 캐슬을 안 갈 수가 없잖아. 입장료 있어. 입장료가 있을 줄 몰랐네. 아, 저거보다 예쁠 건 많으니까 패스. 뭐 이 위에서 보는 거랑 비슷하겠지 뭐. 일단 포인트를 아직 안 와서 굳이 돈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어우, 소라 많네. 아, 그래. 나 이런 애들을 숱하게 잡아먹었지 지난번에. 미안하다. Thank you. 더우니까 아이스크림이라도 먹어야겠다. 아, 잠깐 걸었는데 땀이 역시 진짜 더위가 장난이 아니에요. 터키 아이스크림인데 한 scoop에 1,300원. 응? 이걸 왜 주는 거야? Excuse me, is this free? 3 lira. Yeah. 아무 말도 없이 내 앞에 물을 갖다 놔가지고 설마 공짜겠어 하고 물어봤는데 공짜일 리가 없지. 아니 근데 풍경이 좋아. 이렇게 바다 보면서 아이스크림 먹을 수가 있어. 성 들어가는 거 공짜였으면은 좀 올라가서 볼라 그랬는데 다 돈이야. 근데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목이 마르네. 3리라인데 배 안에선 4리라에 팔거든. 응? 방금 아이스크림 아저씨가 고프로로 촬영하고 있는 거 보더니 공짜로 주셨어. 이거 요즘 약간 뒷거래 논란 많은데 저는 아이스크림을 받았습니다. 유료 광고 아니에요. 근데 여기 아이스크림 상호명하고 위치 같은 거 말 안 하면은 광고도 아니잖아. 아, 석류인가 보다. 엄청 맛있다. 근데 아저씨 엄청 귀엽네. 저한테 이거 주면서 옆에 사람들 있거든. 근데 저만 줬어요. 여기가 영업을 잘해. 지나가는 사람한테 이렇게 tasting을 시켜가지고 내려오다가 먹게끔 만들어. 그래서 저도 먹으러 온 거거든요. 장사꾼이네, 장사꾼이야. 지금 잠깐 정박한데도 바닷물이 이렇게 맑거든요. 근데 이따가 나가면 진짜 기가 막힌 게 펼쳐집니다. 이따가 점심을 먹고 나서 이제 수영할 수 있는 데에다가 배를 몇 번 세워준대요. 여기도 맑기는 맑은데 조금 덜 맑네. 배 왔다 갔다 해가지고 좀 뿌연 게 떠 있는 것 같아. 여기가 칼레쿄이라는 데인데 육지랑 연결은 돼 있는데 그 길이 너무 안 좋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배를 타고서 왔다 갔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배 타고 와야 편한 거야. 육지로 올 땐 개고생이라는 거지. 섬 아닌 섬이라고 한대요, 여기를. 유튜브에 케코바라고 치면은 그렇게 많은 정보가 나오진 않는데 그래도 우리나라 다큐멘터리에서도 갔다 왔더라고요. 걸어서 세계 속으로 해서. 난 빌어서 세계 속으로인데. 여기에 누워서 갈라 그랬는데 여자 5인방이 여기 그냥 다 차지했어. 여기에 딱 누워가야 살도 태우고 황금뷰인데, 씨, 아까워. 이래서 빨리 와야 돼. 아휴, 나는 지금 무슨 감옥 같은 데 와 있네. 시간이 다 됐는데 왜 안 와? 시간 약속 안 지키는 건 만국 공통이야, 공통. 아우, 드디어 출발하네. 와, 여기 물 색깔 봐. 미쳤다 진짜. 와, 안에 다 보여. 와, 개맑아. 진짜 미쳤다. 아이고 좋아라. 바다색 한번 어메이징하다 진짜. 아, 진짜 근데 바다 색깔이 장난이 아니네. 이게 바다지. 이게 바다야. 바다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최고다 진짜. 진짜 말도 안 되는 색깔. 여기가 확실히 포인트는 포인트인가 보다. 배들 엄청 많네. 아, 나도 저런 큰 배 탔어야 되는데 저기는 다이빙처럼 저렇게 돼 있어. 저런 거 탔어야 된다고 내가. 그래도 뭐 어쩌겠냐. 만족해야지. 바다가 예쁜데. 기가 막힌다 진짜. 진짜 다들 여유롭다. 얼른 괜찮아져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여행 다니면서 더 행복해져야 되는데. 아, 계속 방송으로 뭐라고 말은 하고 있는데 뭐 알아들을 수가 없네. 그냥 졸라 예쁘죠? 여기는 아름다운 바다입니다. 터키의 지중해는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 안 가도 돼요. 터키 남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약간 이런 거 같은데.
지금 터키말로 뭐라고 하는지 내가 알아들을 순 없는데 여기가 지진 때문에 잠긴 도시예요. 이쪽이 원래는 사람이 살던 데였대. 흔적이 남아있어. 밑에 바닷물에 잠겨 있거든요 지금. 이 밑에 보면은 사람들이 살던 흔적이 다 남아있대. 십자가도 있고 건물도 있고. 그래가지고 앞에서 수영을 못하게 해. 그냥 딱 보기만 하고 세워주진 않더라고. 아마 약간 문화재 같은 걸로 보호하고 있지 않을까? 바다 안에 들어가서 볼 수 있으면 더 좋기는 한데 여기가 제일 마을이었을 것 같은 흔적이 많이 남아있네. 딱 봐도. 자연재해가 무서워. 다 무너뜨리고 다 잠기게 하고. 지금 거의 몇백 미터를 온 것 같은데 계속 있어. 도대체 지진이 얼마나 컸던 거야? 와, 저거 설명해주는 아저씨 그냥 계속 말한다. 목 아프겠다. 나도 오디오 안 비게 하려고 가끔 목 아픈데. 주차하러 간다. 바뀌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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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갑자기 유턴을 한다고? 후진하고 있어. 뭐 하려 그러지? 아, 놀고 오는 사이에 사람들 이렇게 놀고 있고 점심 준비하고 있어. 완전 천국이다, 천국. 진짜 완전 천국. 아, 드디어 점심시간이다. 배고파 죽는 줄 알았네. 진짜 배식 받는 기분이다. 시켜드린. 오, 맛있겠다. 와, 그래도 엄청 푸짐하게 주네. 괜찮은데? 아, 양이 너무 많아갖고 다 못 먹겠다. 와, 여기까지 뭘 팔로 들어오네. 아이스크림이래. 와, 여기까지 보트 타고 와가지고 아이스크림을 팔아? 안 먹어. 아까 아이스크림 먹었어. 저 동굴 하나 보려고 지금 배가 몇 대가 기다리고 있다가 들어가는 거야? 오씨, 설마 들어가나? 아, 들어가진 못할 것 같고 앞에서 좀 보여주는구나. 오, 들어간다. 미친. 아닌데? 부딪히는데 저거? 미쳤나봐. 저쪽 배도 지금 대기 타고 있어. 우리가 먼저 왔거든. 아, 이 배는 커서 못 들어가겠다. 우리 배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안에 들어가진 않겠다. 들어가는 건 아니고 대가리 좀 집어넣겠네. 안에 엄청 맑아. 우와, 안에 물 봐.
뭐 이 동굴은 150년 전에 만들어진 동굴로서 이런 말을 하는 거겠지? 와, 어두운데도 이 정도면은 빛 들어오면 난리 나겠다 진짜. 헤엄쳐서 안에 들어가 보고 싶다. 어림도 없지 이러면서 나 잡아가겠지? 솔직히 다른 건 모르겠는데 와, 여기는 바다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최고야, 최고. 밥 주지, 수영하라고 멈춰주지, 무슨 이상한 유적 보여주지, 배 타고 놀지. 최고인데 진짜? 심지어 투어 시작할 때 데리러 오지. 근데 그거 다 해서 얼마? 그거 다 해가지고 3만원입니다. 3만원. 3만원에 아침 10시부터 6시까지 이걸 계속 할 수 있는 거야. 천국 아니야, 천국? 안탈리아까지 오신 분들은 여기 한번 들려야 돼. 원래 한국인들 대상으로 하는 투어가 있었다고 들었거든요. 없어졌대. 대부분 한 일주일 해가지고 이스탄불, 카파도키아, 뭐 아니면 이즈미르, 안탈리아 이 정도까지만 딱 돌고 다 가니까. 근데 장기 여행자들은 솔직히 좀 쪄 죽을 날씨긴 한데 여름 아닐 때 오면 괜찮대. 그럴 때는 진짜 딱일 것 같아. 날씨도 좋고 바다도 볼 수 있고. 아, 부럽다. 땅콩 타러 가네, 땅콩. 친구들이랑 왔으면 나도 타는 건데. 적어도 두 명은 와야 돼. 아니면 뭐 카메라라도 찍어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잘 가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갖고 들어가야지. 이거 끼니까 딱 서 있을 수 있고 좋은데? 어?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모자가 날아갔는데. Hey, hey, hey! Turn left! Turn left! 아, 또 수영하래. 나 진짜 그만할래.
Kalenin sol tarafına doğru baktığınız zaman bir tane köprü gözüküyor.
수영을 빨리 해야 우리도 집에 갑니다.
Burası kale köyü.
너네들이 얼마나 지쳤든 상관없어요.
Ve arkadaşlar şu kıyı taraftan aşağı soğuk su köyü kalabalık dediğimiz insan bir ve çıkan mesafemiz
우리는 수영을 시킬 겁니다. 너희들이 수영을 해야 니네 돈을 안 아깝게 생각하지. Jumping? 아이고, 놀다 지친다, 놀다 지쳐. 드디어 간대요. 아마 딱 돌아가면은 6시 정도 될 것 같아요. 떨어지면서 날라왔어. 와, 씨, 진짜 미쳤다. 아, 씨, 미친, 씨. 배 앞을 보면 알겠지만 엄청 흔들리고 있어요, 지금. 장난 아니야. 와, 우리 배 똑똑해. 앞에 붙어가지고 바람을 최대한 안 받고 있어. 아, 무사히 내렸습니다. 와, 진짜 바람이, 와, 진짜 마지막에 왜 이러냐. 와. 아이고, 외로웠어? 아이고. 설마 캠핑장도 이러는 거 아니겠지? 그럼 배고 진짜 다 날아가는데? 갑자기 걱정된다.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뒤통수를 맞네. 아침에 픽업 온 사람이 캠핑장 사장님 친구인데 여행사 오너예요. 끝나고도 캠핑장으로 데려다 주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당연하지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난 그걸 믿었는데 아침 픽업만 해주는 거래. 갑자기 말을 바꿨어. Thank you.
Be happy.
<laughs> Yeah, okay, thank you. 아우, 아저씨가 기분 풀어줬네. 아니, 투어 끝나고 도착한 시간이 한 6시 20분? 이 정도였는데 근데 버스가 8시 10분에 왔어. 아, 거의 1시간 반 기다렸네요. 아니, 시간? 아, 진정합시다. 나 혼자 흥분했지만 돌무시를 1시간 반 동안 기다렸지만 오늘 투어는 즐거웠습니다. 진짜 안탈리아에서 여기가 한 3시간 거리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혹시 기회가 되면은 꼭 케코바 투어 한번 해보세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